최근 방송인 박나래 씨를 둘러싼 논란이 이어지면서 과거 예능에서 언급됐던 이른바 나래바 에피소드들이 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배우 이서진 씨가 과거 직접 해명했던 발언까지 재조명되고 있는데요. 이서진 씨는 이천십팔 년 케이비에스 예능 해피투게더사에 출연해 박나래 씨의 나래바와 관련된 소문에 대해 직접 선을 그은 바 있습니다. 당시 박나래 씨는 이서진 씨가 나래바에서 만취해 실려 나갔다는 취지의 농담을 했지만 이서진 씨는 이야기가 과장됐다며 한 차례 초대를 받아 방문했을 뿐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또 일부에서 제기됐던 흡연이나 장시간 머물렀다는 주장에 대해서도 사실이 아니라고 분명히 부인했습니다. 술에 취한 건 인정하지만 일찍 자리를 떠났고 실려 나간 적은 없고 스스로 걸어나왔다고 밝혔습니다. 이서진 씨는 해당 이야기가 방송에서 반복적으로 언급되자 박나래 씨에게 직접 메시지를 보냈다고도 말했는데요. 자꾸 이러다 고소당한다. 방송에서 부풀려 말하면 회사에서 법적 대응을 할 수 있다. 이런 취지로 발언을 자제해달라고 요청했고 그 이후로는 관련 연락이 없었다고 전했습니다. 이 발언들이 다시 주목받는 이유는 최근 박나래 씨를 둘러싼 여러 논란 때문입니다. 전 매니저와의 갈등, 갑질 의혹, 술자리 강요 의혹, 불법 의료행위 연루 의혹, 이런 논란들이 이어지면서 과거 방송에서 언급된 나래바 분위기가 다시 도마 위에 오른 겁니다. 일부 연예인과 유튜버가 이른바 주사이모 논란에 간접적으로 언급되며 논란은 확산됐고 한국연예매니지먼트협회는 이번 사안에 대해 업계 발전을 저해하는 심각한 사안이라며 철저한 조사를 촉구했습니다. 특히 매니저 인권 문제, 사적 공간에서의 대기 강요, 업무 범위를 벗어난 요구 등이 문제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과거 한 걸그룹 소속사가 박나래 씨의 나래바 방문을 강하게 만류했다는 방송 장면도 최근 다시 확산되고 있습니다. 당시에는 가볍게 넘어갔지만 현재 제기된 의혹들과 맞물리며 업계 내부에서는 이미 분위기를 알고 있었던 것 아니냐는 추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박나래 씨는 방송 활동을 중단한 상태이며 전 매니저와는 맞고소로 법적 절차를 진행 중입니다. 박나래 씨 측은 공식 절차를 통해 사실관계를 밝히겠다는 입장이지만 대중의 시선은 여전히 냉정한 상황입니다. 이번 논란이 개인의 문제를 넘어 연예계 전반의 문화와 구조를 돌아보는 계기가 될 수 있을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슥픽이었습니다.